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합동경제위원회 활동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합동경제위원회가 폐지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의거는 이승만 정부를 무너뜨렸습니다. 전국의 혼란으로 합동경제위원회 활동도 잠시 멈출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십칠일 외무부 장관 허정을 대표로 하는 과도정부가 수립되면서 정국은 돌파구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틀 뒤인 사월 이십구일 한국 정부 대표 허정 장관과 당시 주한미국 대사였던 맥카나기, 유썸 처장이었던 모이어는 원조의 재개와 합동경제위원회의 재개를 내용으로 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합니다. 오월 사일에는 사일구 의거 후 첫 합동경제위원회가 열렸습니다. 공교롭게도 천구백오십이 년 시작부터 보았을 때 이백 차 회의였습니다. 여기서 한국 측 대표인 전해용 부흥부 장관은 합경위가 효율적인 공동조정기구임을 확인하면서 신정부는 원조자금 배분 및 활용의 과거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갈 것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사월 이십구일 공동성명의 내용 중에 원조 절차에 대한 공동검토를 실시한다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이날 합경위에서는 한미 공동으로 이 문제를 논의할 태스크포스를 만들기로 결의하였습니다. 미국 측 의장은 존 헤일만 유썸 부처장, 한국 측 의장은 유창순 부흥부 차관이 맡았습니다. 태스크포스는 원조자금 배분 절차 등 다양한 사항들을 한미 공동으로 검토하여 정책 제안을 합경위 본회의에 보고하였습니다. 논의사항 중에는 합경위의 작동 방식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예민한 부분이라서 태스크포스가 사실상 임무를 종료한 팔월이 되어서도 한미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합경위 개혁에 대해서는 팔월 십삼일 이백십이 차 본회의에서 그동안의 논의 내용을 일부 보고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합경위는 좀 더 상위의 정책 논의의 장으로 하는 한편 하위 분과위원회를 모두 없애고 그 기능을 한국 정부와 유썸의 정상적인 부서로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팔월은 그동안의 과도정부를 마감하고 새로운 정부가 탄생한 때였습니다. 즉 칠월 이십구일 제오 대 국회의원 선거의 결과로 팔월 십구일 장면 내각이 탄생했습니다. 태스크포스가 완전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임무를 마친 것도 이러한 변화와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새 정부 하에서 팔월 삼십일일 첫 합동경제위원회 본회의가 열렸고 이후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까지 매달 한 차례 정도 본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새 정부로서는 미국으로부터 많은 원조자금을 얻어 경제를 부흥시키는 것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합경위 개혁 문제는 뒤로 미뤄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합경위 기능 축소나 분과의 폐지 등이 안건으로 상정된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인들에게 합동경제위원회는 원조당국의 지나친 간섭으로 여겨졌기에 새 정부도 합경위 개혁이 필요하다는 인식은 가지고 있었고 유썸 측과 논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십일월에는 합경위 개혁을 다루는 기사가 몇 건 실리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십일월 오일의 기사는 합경위를 천구백오십이 년 경제조정협정의 정신대로 자문기관으로 환원하고 합경위, 합경위를 분과위원회 중심으로 운영하기로 한미 간에 합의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일월 팔일과 이십오일의 기사는 분과위원회도 기획부위만 두거나 대폭 줄이기로 했다는 것이어서 일관성은 없습니다. 한국인들의 일반 여론을 고려해 한국 정부 측에서 마치 합의가 된 것처럼 과대포장한 기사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새 정부가 미국 원조당국 측과 합경위 개혁을 두고 논의를 했다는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해가 바뀌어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에 한국 신정부와 미국 사이에 기존 원조협정을 대체하는 경제기술 원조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새 협정으로 한국 내 원조 수행체계에 변화가 있었지만 합동경제위원회는 존속하기로 한미 간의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내용은 새 협정 본문에 포함되지는 않았으나 모이어 유썸 처장과 태완선 부흥부 장관 간에 교환된 편지에 기존 협정, 즉 천구백오십이 년 오월에 대한민국과 통일사령부 간의 경제조정에 관한 협정의 조항 중 합경위를 설립하기로 한 조항은 계속해서 유효하다는 문구로 포함되었습니다. 합경위는 존속했지만 그 역할은 축소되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을 마지막으로 합경위 본회의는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백두진 경제조정관 시절의 합경위로 돌아간 것입니다.
합경위는 그해 오월 쿠데타 이후 더 큰 변화를 맞게 됩니다. 일단 쿠데타 후 모든 합경위 활동은 팔월에 첫 합경위 본회의가 열리기까지 정지되었습니다. 팔월 팔일 열린 첫 회의에는 김유택 경제기획원 장관을 비롯한 군사정부의 고위 경제관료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회의에서 양측은 분과위원회를 폐지하기로 결정하였고 본회의의 역할도 축소하였습니다. 대출자금 방출 등 필수적인 활동을 제외하면 주요한 정책 및 프로그램만 다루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역할이 축소된 합경위 본회의도 팔월 이십이일 두 번째 회의가 열린 후 더 이상 열리지 못했습니다. 모이어 유섬 처장의 임기가 팔월 종료되고 구월부터 신임 제임스 킬른 처장이 부임하게 되면서 회의가 중단되었는데 더 이상 재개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 배경에는 합경위의 역할에 관한 미국 측의 재평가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십이월에 유솜 내부에서 작성된 문서를 보면 합경위가 원 경제조정관과 그 상대방, 즉 한국 측 대표의 개성에 잘 들어맞았고 어려운 문제들을 푸는 장으로 작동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경위가 킬른 유솜 처장의 운영 방식과는 맞지 않으므로 처장이 경제기획원 장관과 합의하여 이미 껍데기가 되어버린 합경위를 폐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합동경제위원회는 경제조정관실과 마찬가지로 미국의 해외 원조 대상국 중 한국에만 있는 특수기구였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한국에 대한 원조 공여 체계도 이른바 정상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의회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제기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칠월부터 경제조정관실이 다른 수원국들과 마찬가지로 주한미대사 관리하에 유솜으로 개편된 것도 정상화의 한 과정이었습니다. 그 다음 차례가 합동경제위원회 폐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육십일 년 경제기술원조협정 체결 당시 기존 협정 중 합경위 조항의 존속은 당시 모이어 유솜 처장과 태완선 부흥부 장관 간의 편지 교환을 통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킬런 유솜 처장은 김유택 경제기획원 장관과의 편지 교환을 통해 기존 협정 중 합경위 조항의 존속을 취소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로써 합동경제위원회는 폐지되었으며 합경위의 정책 문서들도 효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신문보도에 따르면 합동경제위원회를 대신해 천구백육십삼 년 칠월에 한미경제협력위원회인 이씨씨가 설치되었습니다. 이씨씨에 관한 미국 정부 문서는 찾지 못했으므로 신문보도에, 신문보도에 의존해 그 활동을 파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씨씨는 양국 여섯 명씩의 위원으로 구성되었으며 경제기획원 장관과 유썸 처장이 대표가 되어 원조, 재정, 금융, 외환 등에 관해 양국 대표가 검토 합의한 것을 한국 정부에 건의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합경위에 비해 경-, 결정기구로의 역할은 크게 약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씨씨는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이십여 차례 열렸으며 재정안정위원회를 상설 하부기구로 두고 재정안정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미국 원조당국이 물가 및 재정안정을 중시한 것은 변함이 없어서 이 시기에도 재정안정계획을 원조와 연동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일 년 합동경제위원회가 폐지되기까지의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해방 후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미국 원조의 한국 내 현지 수행체계가 어떻게 확립되고 변화했는지에 대해 강의 내용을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